안녕하세요, 뉴아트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31일, 예, 05시 23분입니다. 예, 일요일 새벽 5시 23분이고요. 이제 토요일 영업 마치고 퇴근하는 겁니다. 오늘은 지난번에는 이제 2개월 차 택린이가 본, 2개월 차 택린이가 본, 택시와 택시기사라는, 뭐 어떤 직업과 이동수단에 대한 고찰 1탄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손님, 승객, 손놈, 이 것들에 대한 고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죠? 어제가 이제 목요일인가? 아무튼, 예, 손놈 새끼를 하나 태워서 경찰을 불렀습니다. 예, 아니, 뭐, 진상은 아니고, 아니, 술을 뭐, 밤 10시도 안 되는데, 평일날, 그것도 목요일날이죠? 참, 목요일날 밤 10시도, 9시 50, 9시 몇 분인데, 술이 꽐라가 돼갖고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참, 이걸 뭐, 팰 수도 없고, 이걸 뭐, 흔들어 깨울 수도 없잖아요. 사실 우리가 물리력을 행사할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왜냐면 이게, 손님이 그거 갖고 뭐 폭행당했네, 뭐 여기가 좀 아프네, 뭐 이렇게 갖고 뭐 민원을 제기하거나 이지랄하면은 이게 우리가 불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물리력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다행히 남자 손님이라서 그래도 제가 뭐 큰 소리로 불러도 보고 창문 다 열어놓고 뭐 그러긴 했는데 도저히 도저히 안 돼서 경찰을 불렀고요. 이게 만약에 여자 손님이었으면 아예 뭐 아무것도 못해요. 예, 여자 손님이었으면 그냥 경찰에 무조건 전화해야 됩니다. 예, 여자 손님이었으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오바이트 손을 만나지는 않았는데, 오바이트 하면은 내 성격 같았으면 그냥 귓방맹이 올려칠 것 같은데 큰일이네요. 그러니까 그에 반면 정말 착한 손님들도 많아요. 아이고, 뭐 감사합니다. 뭐 타자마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손님들도 있고, 감사할 게 없는데 <laughs> 사실은. 그러면은 아유 이렇게 뭐 태우러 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 이쁘게 하는 손님들도 많아요. 예. 뭐 남자든 여자든 성별 상관없이 말 이쁘게 해주시고 정말로 착하신 손님들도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인성이 되어 있다, 뭐 기본 매너가 있다, 에티켓이 있다, 뭐 인성이나 개념이 갖춰져 있다, 뭐 이런 손님들도 진짜 많은데 꼭 그 일부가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꼭 일부가. 그냥 뭔 말을 하면 대꾸를 해야 되는데 씨발 대꾸도 안 해. 아니 여기 목적지가 맞냐고.
에? 아니 콜 불렀으면은 씨발 좀 기다리게 하지 말고 쳐 나와 있든가. 어차피 위치 다 뜨는데. 안 그래요? 아니 차라리 먼저 연락을 해서 아 제가 뭐 이렇게 빨리 오실 줄 몰랐는데 제가 뭐 짐 챙기고 뭐 하고 마무리하고 있어요. 뭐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말이라도 해주면 고맙죠. 네, 고마운 거예요. 어 뭐야, 냥이다. 너 왜 지하주차장까지 와갖고 어슬렁거리니? <laughs> 참, 녀석도 참. 자, 뭐 아무튼 예. 이게 손님이라고 부를 놈들이 있고 손놈이라고 부를 놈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구분을 잘해야 되고, 이게 여객운수사업법에 대해서 계속 제가 언급드리는데, 아니 씨발 이거 개선해야 돼요 진짜로. 이거 법 개정해야 됩니다 이거. 아 진짜 손볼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아니 어차피 똑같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서비스를 제공받고, 어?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대가를 받고 돈을, 서비스를 받았으니까 그 대가를 지불하고, 이게 맞잖아요. 동등한 계약관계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법도 똑같이 동등해야 돼요. 그리고 씨발 평점제, 아니 진짜 욕 나오는 게 평점제인데, 아 뭐 물론 저는 평점제를 그렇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사실.
영업을 종료하시겠습니까?
영업 종료할 거야. 사실 저는 평점을 그렇게 신경 쓰면서 일을 하진 않아요 사실. 예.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서비스직에 오래 있었다고. 경호업도 서비스업이고 보안업도 서비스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한 사람들보다 서비스 교육에 대한 경험이 훨씬 많아요. 예. 뭐 제 밑에 있던 직원들 서비스 교육 시켜야 되지, 뭐 기본 서비스 교육은 물론이고, 예. 그 교육 횟수도 많고, 예. 근데 그렇다 보니까 뭐 카카오 평점이 뭐 떨어질 리는 없어요. 5.0에서 떨어지진 않는데, 아니 이게 배달의 이거 언급해도 되나? 아무튼 그 배민도 그렇고 뭐 각종 평점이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그 대가로 돈을 주고, 서비스를 제공했으니까 그 대가로 또 돈을 받고, 이게 끝인데 왜 씨발 족같은 게 왜 서비스 제공자는 그 서비스를 제공받은 사람에 대한 평점을 못 주는 거죠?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왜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만 평점을 주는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예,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과 을에서 우리가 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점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평점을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족같은 손님, 뭐 사람이 있어도 우리가 평점을 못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족같은 새끼들은 족같다고 평점을 줘야, 승객 손놈이 하나 걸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야 씨발 택시 관련된 범죄도 없어지는 거예요. 먹튀 새끼, 택시기사 폭행하는 새끼. 아니 어디 씨발 족같은 새끼들 진짜로. 아, 욕을 안 하려고 하는데 욕이 나와요. 그냥 그런 기사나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면은, 뉴스 같은 걸 보면 나오잖아요. 와, 진짜 가짜는 새끼들인데 진짜 너무 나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이게 주요 원인이 이게 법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는 정당방위에 대한 법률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 여객운수사업법 때문이라도 우리가 손해보면서 우리가 맞아도 거기에 제대로 된 저항을 못하죠. 아니 맞으면 씨발 똑같이 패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맞고만 있나? 베이지도 않은 새끼들한테. 근데 이게 법이 우리한테 불리해지니까 그걸 우리가 맞아도 맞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씨발 아버지, 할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이. 아니 이 새끼 택시기사들이 젊은 막 20, 30대, 30, 40대 기사들한테 뭐 지랄하는 새끼 뭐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지보다 만만해 보이니까, 약해 보이니까, 솔직히 말해서 60, 70대 할아버지들, 뭐 60대, 요즘은 60대는 할아버지 뻘에도 안 들어가지만 7, 8, 70대 막 할아버지 뻘들, 이거 그냥 만만한 거예요. 술도 먹었겠다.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예. 뭐 그 블랙박스계의 그 명언 있죠. 뭐 깜빡이가 암행어사 마패요? 뭐 이렇게 했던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 새끼 뭐 술을 마신 게 아니라 용기를 쳐팔았냐라는 <laughs> 그런 것도 있죠. 그 리니지에서 나오는 뭐 아무튼 그런 거죠. 예, 뭐 게임에 빗대서 말한. 그러니까 아무튼 이 새끼들, 손님과 손놈의 경계에서 진짜로 저는 최대한 빠르게 이거 택시, 뭐 개인 택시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택시 전국 뭐 택시 협회에서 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법인 택시든 개인 택시든 뭐 조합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연합이라든지 뭐 아무튼 협회가. 그러면은 이거 여객운수사업법 왜 개정을 안 해? 아니 밥그릇만 지키려고 발광하지 말고 여객운수사업법 자체를 뜯어고쳐야 되는 거예요. 예? 택시기사한테 불리한 조항은 싹 다 날리고 싹 다 없애버리고, 응? 손님, 승객하고 택시기사하고 동일한 입장이 돼야 된다니까요. 동등한. 예? 버스기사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씨발, 지가 제대로 안 서 있다가, 지가 제대로 안 앉아 있다가, 돌발 상황이 발생해서 살짝 그 브레이크 밟았는데 굴러 떨어져갖고 다치는데 왜 그게 버스기사 잘못입니까? 승객 잘못이지. 말도 안 되는 법을 지금 맞다고 하는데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아니 본인이 손잡이 서서 갈 때 만약에 입석이다, 본인이 버스에서 탔는데 서서 간다, 그럼 손잡이 제대로 잡고 있어야 돼요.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뭐 옆 친구랑 떠든다든지 뭐 서서 가는 친구랑 떠든다든지 할 때도 똑바로 바른 자세로 앉아 있어야 버스가 급정거를 하던 뭘 하던 안 자빠져요. 버스 하루 이틀 원투데이 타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근데 꼭 그런 기본적인 안전 수칙 같은 걸 무시하니까 진짜로 뭐 제대로 막 진짜 풀악셀 밟은, 아, 풀악셀이래. 풀브레이킹한 급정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살짝, 그냥 몸이 살짝 튕긴 정도의 그런 급정거에도 자빠져갖고 다치는 거예요. 그 다쳐갖고 버스기사만 좆되는 거고, 버스기사만 피곤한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불리한 것들은 다 바꿔야 된다니까요. 버스, 택시, 뭐 지하철도 여객운수 사업이죠. 그죠? 근데 전철은 좀 다른 그룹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 택시랑 뭐 버스 기사랑 다르게 기관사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 이유가 제가 택시업을 하면서 보니까 택시기사한테 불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버스 기사도 마찬가지고. 근데 어쨌든 저는 택시를 하고 있으니까 택시를 좀 중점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여객운수사업법, 뭐 택시, 버스, 뭐 그냥 다 그냥 기사가 운전을 하는 기사가 너무 불리한 게 많다.
손님도 승객도 어느 정도 책임은 져야 된다라는 거죠. 네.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니까 승객이 안전수칙을 무시해서 일어난 일들, 아니면 승객이 제대로 뭐 안 앉아 있거나 뭐 통제에 따르지 않았을 때 일어난 일들은 택시 기사 또는 버스 기사에게 책임을 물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 회사한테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뭐 이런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뭐 그냥 뭐 욕만 하다 끝난 영상이긴 한데, 뭐 손님과 손놈에 대한 고찰이라고 해둘게요. 고찰 1탄이라고. 네, 2탄도 뭐 곧 올리도록, 2탄도 혹시 2탄 건덕지가 있나? <laughs> 아무튼 건덕지가 있으면 한번 만들어보고, 그 택시와 택시 기사, 이 직업과 운송 수단에 대한 고찰 2탄은 지금 열심히 고민 중입니다. 예, 어떤 주제로 이어갈지. 그리고 이 택시 유튜브 자체가, 유튜브라는 자체가 택시 유튜브뿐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 썸네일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썸네일로 인해서 조회수가 폭증하고 썸네일로 인해서 조회수가 폭락하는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노출도 그렇고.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뉴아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